안녕하세요, 젠댕입니다. 오늘 할 일은 약 1000개 정도의 블럭으로 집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우선 집 만들 때 기둥이 중요하다고 해서 기둥 먼저 잡아주겠습니다. 기둥의 높이는 15로 만들었습니다. 앞쪽의 기둥은 할까 말까 했는데 그냥 했습니다. 여러분도 할까 말까 할 땐 착한 쪽으로만 하세요. 기둥을 다 올렸으니 이제 층을 만들어 주겠습니다. 층은 10으로 잡았습니다. 바닥을 다 하고 나서 2층 올라갈 구간을 만들어 주겠습니다. 지금은 김칫국이긴 한데 나중에 겉날개로 날아다닐 거니까. 계단으로도 생각해 봤는데 양쪽을 너무 빽빽하게 채워놔가지고 다시 깎기도 뭐하고 해서 그냥 지었습니다. 이것 또한 미래의 나에게. 2층 올라가는 부분에 천장을 만들어 주겠습니다.
한번 볼까? 어휴, 너무 작다? 지워야겠다. 지워지고 나서 2층을 일단 마무리 해놓고 아래층으로 가서 벽 작업 해주겠습니다. 재료 야무지게 챙겨서 벽 작업 해주겠습니다. 밑에 층 다 해주고 나서 2층도 가볍게 틀만 해주고 나서 이제 벽 디자인을 해줄 건데 이것저것 했는데 계단이랑 다락문을 이용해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리고 오른쪽 두 칸은 나중에 고치니까 불편 안 하셔도 돼요. 혹시나 해서입니다. 혹시나 해서. 이때 디자인도 처음 해봤는데 왜 사람들이 디자인하는지 알겠어요. 수많은 도면이라고 해야 돼? 끝에 결정했습니다. 그냥 머릿속에서 생각한 대로 했는데 나쁘지 않더라고요. 처음 한 건 치곤 나쁘지 않았습니다. 이제 나머지 벽면도 똑같이 해보겠습니다. 처음으로 디자인해보고 서바이벌로는 와, 장난 아니네요. 총 3시간 했는데 2시간 정도는 진짜 순삭. 그것도 벽으로만. 반대편에도 남았는데 말이죠. 하하하. 얼추 나무도 다 써가고 해서 나무도 구하러 다녀오겠습니다. 저게 옆에 벽이 있으면 편하게 하는데 가벽을 설치하고 지우고 반복하다 보니까 오래 걸리는 것 같아요. 제가 감수해야 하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어쩔 수 없죠. 이제 마지막 벽면이 남았는데 다락문 3개가 불편해서 옆에 늘려줬습니다.
예, 반대도 똑같이 뭐 해야죠. 옆에가 늘어났으니 앞에도 똑같이 늘어주겠습니다. 우선 한쪽 벽만 완성했으니까 보여드릴게요. 일단 이런 느낌입니다. 비어있는 곳이 있긴 해도 나중에 채우면 되니까. 예. 이제 나머지 반은 하기 전에 앞서 앞에 두 칸도 네 칸으로 바꿔주겠습니다. 제가 트위치에서 생방으로 9시 30분 정도 시작했는데 물론 저녁이고요. 지금 이 앞에 타고 있는데 시간을 보니 12시 반이었습니다. 그래서 말이죠. 이 앞부분만 해놓고 나중에 나머지 벽은 미래의 저에게 맡기겠습니다. 저기 앞에 있는 꽃동산도 깎아야겠다. 일단 우선 여기까지만 하고요. 감기도 걸려서 컨디션도 그닥이라 아픈 몸을 이끌고 3시간 반 정도 게임을 했습니다. 지금 이걸 시청하고 계시는 여러분도 감기 조심하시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